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지속가능한 성장과 지역사회 통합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역 간 균형 발전이 가장 중요한 사안인데요. 경상남도가 지역 균형 발전 사업을 발표하며 도내 발전 지역과 낙후 지역 간 발전 격차를 줄이기 위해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도내 지역 간 불균형 해소를 위해 낙후된 열세 개 시군을 대상으로 총 사업비 삼천육백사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지역 균형 발전 개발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이는 홍준표 도지사의 도정 지표인 당당한 경남시대를 구현하기 위한 방안으로 지역 균형 발전을 체계적으로 추진해 경남 전체를 균형적으로 발전시킨다는 전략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 사업에는 상대적으로 낙후된 지역의 산업 여건과 낙후 요인을 분석하고 지역의 특성과 장점을 살려 시군의 발전 비전과 목표, 추진 전략, 개발 방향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남도는 창원, 진주, 김해, 거제, 양산시를 제외한 도내 열세 개 시군에 대해 개발 계획을 수립토록 하고 사업평가 결과에 따라 예산을 차등 지원하게 됩니다. 한편 이번 지역균형발전 사업은 시월 십육일 열리는 경상남도 지역균형발전위원회 제삼 차 회의에서 최종 확정되며 이후 이천십사 년에는 칠백십이억 원을 지원하는 등 총 삼천육백사십육억 원을 투입해 사업을 순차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상남도와 도내 골프장 대표들이 골프장 농약 사용 저감을 위한 자발적 환경협약을 전국 최초로 체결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 십일 홍준표 경남도지사와 도내 스물일곱 개소 골프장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골프장 농약 사용에 따른 환경 문제 대안을 마련하기 위한 자발적 환경협약을 체결하고 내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매년 오 퍼센트 이상 농약 사용량을 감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협약을 체결한 골프장은 금년 말까지 이행 세부 계획서를 제출하고 경남도에서는 내년부터 수시로 현지 방문과 행정지도를 통해 이천십육 년까지 이천십일 년 농약 사용량 대비 약 육십오 점 사 퍼센트인 삼만 삼천오백삼십일 킬로그램을 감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매년 자발적 환경협약 이행사항을 평가해 우수한 골프장에 대해서 표창, 우수사례 홍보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장경 세계문화축전 행사장에 세계 최대 규모의 한글 대장경판이 등장했습니다.
합천에서 열리고 있는 대장경 세계문화축전 행사장에서 한글날을 맞아 세로 삼 미터, 가로 구 미터의 한글 대장경판으로 판각 및 인경을 재현하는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서는 사전 판각 등 경판 만들기, 인경, 이운 행렬, 대장경 천년관 외벽 게시 등 일반 참가자들도 자유롭게 체험할 수 있도록 진행되어 관람객들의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기업 민원 접수에서 처리까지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기업통합지원센터가 중소기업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 창업, 판로 개척 등 통합적인 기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상남도 기업통합지원센터가 개소 이후 육백여 건의 기업 민원을 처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기업의 애로사항에 대해 중소기업 지원 시책과 지원 방안을 찾아주는 현장 기동반을 운영해 거제 오비 일반산단과 거창 정장 농공단지 등 여섯 개 산업농공단지 오십 개 업체의 기업 애로를 처리하는 등 적극적인 노력으로 기업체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내년 이월부터는 기업 애로사항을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하게 되며 중소기업 자금 지원 신청 및 처리 상황 조회 등 정부 삼 점 영 정책에 부합하는 수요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내 기계류 관련 수출기업 열 개사로 구성된 무역사절단이 동남아 수출시장 개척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번 무역사절단은 도내 우수 중소기업인 주식회사 명림 등 열 개사로 십오일부터 이틀간 아시아 국가 중 시장 가능성이 가장 높은 태국과 말레이시아에서 각각 수출 상담회를 개최합니다. 한편 태국과 말레이시아는 한국 기계류 및 기계 부품류의 점유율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로 기계 부품이나 자동차 관련 업종이 공략하기에 가장 좋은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경남의 대표 축제들을 투어하는 경남 탐방 행사를 펼쳤습니다. 경상남도는 이천십삼 년 국제행사인 산청 세계전통의학 엑스포와 대장경 세계문화축전을 체험해보고 경남 관광지를 직접 방문하는 경남 탐방 행사에 진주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임직원과 가족들을 초청해 경남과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중국 상해 관광객들도 지난 일 일 경남을 방문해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축제 등 경남 지역 축제와 관광지를 탐방해 도내 축제장과 자연 경관에 대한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경남 탐방 행사를 바탕으로 앞으로 외국인이 선호하는 관광 상품 개발에 박차를 가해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전력을 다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이천십삼 년 경상남도 산업평화상에서 노사화합을 통한 생산성 향상과 선진 노사문화 정착에 기여한 풍산홀딩스 감규상 노동조합위원장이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경남 국악예술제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국악제가 십 일 사천시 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져 전통음악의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경상남도 소방본부가 선수단 백여 명과 함께 종합 우승을 목표로 제이십육 회 전국 소방기술 경연대회에 참가합니다. 이천십삼 대장경 세계문화축전 기간 동안 공개되는 화엄경 변상도가 대장경 축전에 놓치지 말고 관람해야 할 칠 경으로 선정되는 등 관람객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한 주간 경남을 뜨겁게 달군 주간 핫이슈입니다. 홍준표 도지사를 총괄 단장으로 한 미국 세일즈단이 농수산식품 수출 확대와 해외 투자 유치라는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도내 서른여덟 개 농수산식품 업체가 참가한 수출 상담회에서는 일억 삼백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성사시키며 이천십오 년 대미 수출액 이억 달러 시대를 앞당기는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또 엘에이 한인상공회의소, 엘에이 라티노 상공회의소와 협정식을 갖고 도내 농수산물의 미국 수출을 위해 각 기관이 공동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위너 브라더스사와 폭스사를 방문해 경상남도 테마파크에 대한 투자를 요청하는 등 국내 최초 메이저 테마파크 유치 가능성을 여는 성과도 보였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선비의 고장 산청에서 조선시대 실천 유학의 대가인 남명 조식 선생의 삶과 정신을 기리는 남명 선비문화축제가 개최됩니다. 남명의 얼을 기리는 남명제례를 비롯해 남명 선비 문화를 재조명하는 의병 출정식과 전통문화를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대하소설 박경리의 토지의 배경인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에서 이천십삼 토지문학제가 열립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문학테마 관광지로 자리매김한 하동 토지문학제는 십일 일부터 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에서 자연이 품은 보물, 경남의 습지를 찾아서라는 주제로 경남 습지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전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십일월 팔일까지 접수하시면 됩니다. 도장과 도금 등 표면 처리 산업을 주제로 한 이천십삼 국제 표면 처리 박람회가 창원에서 열립니다. 다양한 표면 처리 분야 업체들의 아이티 융합 최신 기술과 시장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번 행사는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펼쳐집니다. 이상으로 경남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